네, 안녕하십니까. 삼월 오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금리 상승에 대한 경계감이 지속된 여파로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파월 Fed 의장의 연설이 있었지만 장기금리 상승에 대한 새로운 조치가 부재했다는 점이 시장의 실망을 낳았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일 점 삼사 퍼센트, 다우는 일 점 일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나스닥은 이 점 일일 퍼센트 내리면서 여타 지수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소형 지수 러셀 이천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각각 삼 점 일 퍼센트, 사 점 팔 퍼센트 내렸습니다. 그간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던 시장 금리는 이날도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 수익률은 오 비피 이상 상승하면서 일 점 오 퍼센트 선에 안착했습니다. 금리 상승 영향으로 valuation 부담이 높은 기술주들은 대부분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시총 일 위 기업인 애플이 일 점 사칠 퍼센트 내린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이 일 퍼센트 미만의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테슬라는 이틀 연속 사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나타냈습니다. 넷플릭스와 트위터도 각각 일 점 팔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 내렸습니다. 반면 페이스북과 알파벳은 일 퍼센트 전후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 그간 기술주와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이던 경제활동 관련 수혜주들도 이날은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이 사 점 이 퍼센트 내린 가운데 크루즈 업체인 카니발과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 그리고 여행업체인 트립 어드바이저도 사 퍼센트 전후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금리 상승이 시장의 주된 관심사인 만큼 투자자들은 이날 파월 Fed 의장의 연설에 주목했습니다. 장기 금리 상승을 견제할 Fed의 조치를 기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파월 의장의 이야기는 원론적인 수준에 그쳤습니다. 해당 대담 이후 증시의 하락폭과 금리의 상승폭은 재차 확대됐습니다. 달러 역시 주요 통화 대부분에 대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에너지 섹터가 이 점 사칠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그 다음으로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그 외 아홉 개 업종은 모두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그중 아이티와 소재 업종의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금리 상승에 따른 시장 부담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업 이익 성장 확인을 통해 주식의 수익 매력도가 더 높아져야 할 것입니다. 다행히 백신 보급과 함께 경제활동 정상화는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는 향후 기업 실적 성장으로 연결되며 주가 상승을 지지해줄 전망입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